집으로 잘못 온 택배나 우편물을 받을 때가 있죠. 우리는 그때 무심코 주인에게 전화해 가져가라고 할 때가 있는데요. B. 절대 안 됩니다. 마약을 일부러 모르는 사람에게 보내고 택배나 우편물이 잘 못 왔다고 연락 오는 걸 이용해 마약을 거래하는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다이어트 약의 주성분은 펜터민, 펜디메트라진인데요. 식욕 감퇴의 효과로 음식을 적게 먹게 해 살을 빠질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다이어트 약에는 마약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중고마켓에 다이어트 약을 판다고 올리면 마약 사범이 될 수 있습니다. 2022년부터 태국은 대마 재배와 섭취가 합법화되었는데요. 대부분 대마가 들어간 음식에는 표시를 하지만 그렇지 않은 식당도 있어 나도 모르게 대마를 섭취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태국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기 전 대마를 빼달라고 ไม่ใช่ กัญชา라고 미리 언급해주세요. 생각보다 일상과 가까이에 있는 마약, 무심코 한 행동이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.